이 마스크 포스터.
그러게. 시대 반영이 좋네.
고!
고!
완전 예쁘다.
필요한 게 없는데? 근데 봤던 것보다 엄청 넓고 물건 엄청 많은데? 하지 마세요. 아, 어머. 이렇게 하면 보여?
응.
아, 너무 귀엽다. 어때? 이렇게 딱 꽉 맞춰서? 어때?
귀여워.
왜냐면 흰색이 남으면 검은색으로 나온다 했거든?
딱 맞춰서.
어때?
귀여워.
예쁘다? 이렇게?
어.
이렇게?
먹어봐.
어떻게 한다고? 하고?
인증번호? 아, 모기가.
이거 프린트하면 되겠지? 흰색 없지?
음.
짜라랑! 키오스크. 어?
화면을 터치하라는데?
야, 이거 뭐 이렇게 어려워? 뽑습니다.
네.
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이거 띄워주세요, 여기.
아, 제발 시나모롤 아니면 폼폼푸린.
과연?
그래. 진짜 과연?
과연.
진짜 제발. 아, 떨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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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다시 합니다. 아, 잠깐만. 다시. 서우 뽑는다.
아, 귀엽다.
아, 웃지. <laughs> 야, 제발, 제발 나오지 말라니까 제발 나오네.
아. 여기엔 약간 포차코가 잘 어울리네. 봐봐.
야, 진짜 포차코 나와야 된다.
초록색이잖아, 초록색이잖아.
그치?
응.
내가 한 번 했다 또 익숙해졌어. 귀엽다, 근데.
과연 포차코가 나올 것인지.
아, 제발 포차코 나와야 돼. 근데 재밌다, 이거.
웃기다. 과연, 과연.
아,
아, 마멜이네.
귀엽다.
축하합니다. 응? 물리는 것 같은데, 이거. 내 손가락. 안녕, 안녕. 이걸로 해야겠다.
그래서, 근데 아까 뭐라 했어?
리본을 달아달라고 해야겠다.
첫 번째? 뭐.
뭐? 너무 귀엽죠?
네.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요, 일단 원하는 색은 핑크랑 하늘색 그라데이션 하고, 원하는 맛은 상큼한 맛.
네.
도수는, 이거 따라 할 거고요.
저는 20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20도 할 거고요.
네.
희망사항은 위에 리본 달아주세요.
리본? 그러면 핑크 하늘 이렇게 그라데이션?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쁠라나?
예쁠 것 같은데?
응.
제가 오늘 이렇게 3장 갖고 왔어요.
새로운 포카들이네요.
네.
네.
이번 활동 포카고요. 이거는 근데 약간 칵테일 먹기엔 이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
제가 뽑아볼게요. 이게 제일 예쁘다.
그치? 이거고요. 아, 서군 이건데. 근데 어쨌든 야, 근데 우리 몇 잔 먹어? <laughs> 혹시 몇 잔 먹을지 나 생각을 안 했네.
그냥 먹을 수 있을 만큼 먹어. 밥을 안 먹었으니까 여기다 쓰자.
너무, 너무 귀엽죠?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예, 아기상인데 일단 갖고 온 포카는 이거랑
인성이가 컬러풀하긴 하다.
이건 아기상.
왜 이렇게 아기성이 좋아요?
아기성이 귀엽잖아요. 근데 이게 제일 낫다. 칵테일 먹긴, 그치?
자, 말해주세요.
저는요?
네.
원하는 색은요?
네.
흰색, 하늘색?
아, 잠깐만. 아, 손 가려줘요.
아, 이렇게 흰색, 하늘색.
그림자. 네. 네.
흰색 되나? 되겠지?
흰색, 하늘색? 모르겠다.
원하는 맛은 저도 상큼한 맛.
응.
도수 20도. 기타 희망사항. 리본. 하늘색 리본 있나?
있겠지?
하늘색 리본. 그리고 위에 설탕 둘러달라고 할 거예요.
그래.
Good. 안녕.
안녕.
이렇게 이뻐. 아, 설탕이 이거구나. 예쁘죠? 아하. 원하시는 맛. 근데 우리가 아는 게 상큼, 새큼, 쓴 거, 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그니까.
있어 보이는 게 없어. 귀엽죠?
네, 귀여워요.
할게요. 저는 원하시는 색. 저 약간 이 빨간색과 파란색? 이게 보라색인가?
네, 약간, 아니, 보라색은 섞기 힘들다 그랬으니까.
보라색인데? 뭐야? 약간 분홍 빨강?
그래.
아니에요.
분홍빨강,
빨파 하겠습니다.
네.
기타 희망사, 뭘 넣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뭘 넣을 수가 있나?
분홍색 리본? 아니면 분홍 빨강하고 파란색 리본을 해달라 그럴 거였나? 보라 리본?
이건 어차피 밑에 먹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약간 보라색.
아니야, 뭐, 그렇게까지 맞출 필요 없을 것 같아.
저 맞추고 싶기 때문에.
아, 이 맘대로 하세요. <laughs>